주임 신부님, 저희 성당을 떠나게 되어 정말 아쉽지만 저는 그래도 주임 신부님과 함께한 우정을 떠올리면서 행복하게 미사를 드릴게요. 신부님이 떠나가서 아쉽지만 다른 곳 가셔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래요. 함께해온 2년 동안 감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주임 신부님. 6학년 김민솔입니다. 2년 동안 저희 본당의 주임 신부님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항상 저희를 밝은 미소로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본당에 가셔도 항상 건강하세요. 신부님의 재밌는 강론이 정말 그리울 것 같아요. 사랑해요, 신부님.
하청호 요셉 신부님, 저 한별이에요. 신부님과 함께 미사 드릴 때마다 좋은 말씀 해주시고 용기 주셔서 감사해요. 신부님 덕분에 복사를 설 때 자신감이 생겼어요. 용기와 자신감. 갑자기 다른 곳으로 가신다니 서운해요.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신부님.
학교.
그건 좀.
안녕하세요. 하청호 요셉 신부님, 조현우 스텔라예요. 신자들을 위해 열심히 봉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신부님의 씩씩하고 친절하시면서도 유쾌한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무엇보다 강로에서 신부님의 경험담과 생활에 도움이 되는 말들 덕분에 제 생활이 더 쉬워졌답니다. 좋은 추억 그리고 말씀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드려요. 늘 건강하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좋은 신부님 되시길 바래요. 신부님 사랑해요.
하청호 요셉 신부님 안녕하세요. 신우영 바오로,
신하영 로사,
신윤영 데레사입니다.
항상 성당에서 뵐 때 우리 우영이 하시면서 인사해 주셨는데 벌써 헤어지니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빨리 헤어질지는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슬퍼요.
다른 성당 가셔도 저희 잊지 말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신부님 사랑해요.
신부님, 저희의 주임 신부님 돼주셔서 감사하고 꼭 병원 가서도 잘 기억하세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저희는 6학년 복사단 김주아 글라라입니다.
김주의 카타리나,
<clears throat> 신부님께서 처음 성당에 오셨을 때 같이 복사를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가신다니 마음이 너무 찢어질 것 같아요.
지난 2년 동안 신부님과 좋은 추억들을 많이 쌓아서 정말 좋았어요.
특히 미사 끝나고 제 방에 들어오셔서 좋은 말씀들과 듣기 좋은 칭찬들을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성모병원 가셔도
저희 두정동 성당 복사단을 잊지 마세요.
신부님 항상 행복하시고 만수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청호 요셉 신부님. 저는 3학년 허예지 소피아입니다. 신부님, 저를 만났을 때 항상 반겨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부님, 다른 곳 가셔도 저 잊지 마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하청호 요셉 신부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가셔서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신부님, 그동안 저희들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신부님, 늘 언제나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박서연 엘리사벳입니다. 신부님께서 다른 곳으로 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이 섭섭했어요. 신부님께서 항상 만날 때마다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주임 신부님, 저희 엄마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 세상에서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른 곳으로 가셔도 저희 두정동 성당 잊지 말아주세요. 신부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임 신부님, 지금까지 복사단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복사할 때 신부님께서 큰 용기를 주셔서 잘 해냈습니다. 신부님, 새로운 곳에 가셔도 저희 두정동 복사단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늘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신부님.